50kill 찍어보자고.
음. 50kill 할 거면 저져야 될 것 같아.
장비를 처리해.
50kill 안 될 텐데?
4kill 따고 나가는, 4kill 따고 죽어. 아, 우리 팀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갈까? 오, 네!
음.
찍어드렸습니다.
많은데?
그니까, 두 명이나 들어왔어, 이거.
애들 3명 있는데 여기? 왜 이렇게 많아 저기? 사이트도 엄청 많아 사이트 안에.
개못 쏘네, 진짜. <laughs>
아,
칼로 한번 죽여보는 meta 해볼까?
하나 저어줄까? 불쌍. 걸어가는 거 봐, 저거.
<laughs> 엎드려 가는 거.
그,
오, 야, 뭐지? 아니, 이거 진짜 아이 contact 하고 있다니까? 한 1초 정도 아이 contact 하고 있어.
진짜 미쳤다. 아, 봤는데. 이겼어.
아니, 나 아까 피닉스 봤는데 두 명 있었거든?
어,
사이퍼랑 누구였지? 레이즈였나? 아, 세이지였나? 어쨌든 아이 contact 하다가 얘가 헤드 따서 죽였어. 안 써, 상대가. 왜 안 쏘지? <laughs> 이거 진짜 녹화하고 있거든?
어.
진짜 레전드야. 아, 근데 이거 너무 많은데?
돈 좀 막 써.
아이고, mid 박는 애가 많은 것 같던데.
다 A만 거야, 얘. A 막는 게
와, 네 명 있어! 아니,
다 있다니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세이지는 왜 혼자 A 돌다가 여기로 온 거야, 또?
치유해줄게.
이건 안 되겠는데? 아, kill 일단 못하겠네.
오, 오포 걸려.
내 거 뺏어.
저거 살려.
죽이려고?
<laughs>
안 쏘는데? 진짜?
파티를 열어볼까?
안 내면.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30초 남았습니다.
아니, 뭐.
또 거의.
<laughs> 내가 총 먹었어.
아, 그냥 나 이거 나 한번 B로 가서 칼로 뒤치게 해봄.
음, 해봐.
제발 A 가라 얘들아. 아, 아닌데 이거 혼자 가야 되는데. 아,
음,
맞다. 죽으면 죽어야지. 형이 어그로 좀 빨주세요.
어. 혼자 먹을 것 같긴 한데, 내가 해볼.
없어 진짜. 레전드.
되게 조용히 있다고 있는데? 세 명이다, 세 명. 그 얘네 드론도 몰라. 얘 드론을 모르는데?
그치 어디야? 죽이지 말아줘 다.
레전드다, 진짜.
야, 근데 세이지 내꺼 세이지 내꺼.
하나 더 있다? 뭐야. 어.
딱 진짜. <laughs> 여기 있지 않나?
아니, 폭탄이 비에 있는데, 뭐야, 이게? 얘 서로 뭐하냐? 진짜 이상하네. 게임 지겠네요, 잘못하면.
씨.
지진 않겠다.
서로 나쁘지 않아.
예,
잠깐 개작.
역시나 대단했어.
폭탄인데. 저 마지막에 저거, 서로 못 죽인 게 진짜.
아씨 뭐 쓰냐? 이제 뭐 쓰지?
나 샷건들을 일단
아, 샷건이 사기라니까 샷건 써줘야지.
잡아놔야겠어. 진짜.
굼뜨긴 똑똑해봐라.
뭐야.
아, 진짜
아, 쟤 포탄.
이거 막 들어도 이겨 진짜.
그럼 막, 걸어도 될 것 같아, 근데 진짜로.
뛰어다녀 뛰어다녀 그냥.
아, 뛰어도 돼, 이거. 내가 봤을 때.
<laughs> 얘네 반응 속도가 아니 사플 못해 아까.
바로 아래 있어. 아, 거기.
음.
죽여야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리 내면 어떡해. 그럼 죽어야지.
아, 잠깐만. 너무 압도적이긴데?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지게 하려면?
뭐 어떻게. 빨리 끝내야지.
그런가?
아, 이럴 거면 그냥 스파이크 돌려고 그러지. 시간 아까워.
샷건맨.
우릴 잡을 순 없어.
이런 애들이 잡히냐, 근데. 이런 애들이 있네. 뭐야.
잘가.
진짜.
아, 미친. 아니, 이게 다 있냐고, 왜. <laughs> 왼쪽쯤에 사이퍼 있고.
쟤네 몰라. 봤어? 방금 봤어?
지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아, 지고 싶어. 없어. 지고 싶어. 내 너무, 너무 못해.
그쯤에 있을 거거든. 네. 어디 갔냐?
아, 돌아오는 거 같거든, 내 생각에. 아니네.
뭐야, 못 죽였어? 레전드.
지도 나 죽였어, 샷건이라. 샷건 안에 좋은 거 같아.
서렌도 몰라가지고 항복도 안 하는 것 봐.
최종 라운드.
아, 못 쓰지? 어떡하지? 사달라면 애들이 사줄까? 사주는 법 알까?
돈이 필요해.
형이 사주지 마.
어, 나 진짜 너무 없어.
사주는 법을 알까요?
모르는, 그냥, 뭐야, 사줬어.
왜 난 안 사줘?
몰라.
와, 깜짝이야. <laughs>
아, 여기 있었는데. 아, 씨, 내 건데.
시야 차단.
칼빵 가자.
응, 세지 내가 잡았어. 피닉스 잡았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죽었네.
브림 마지막이거든. 칼빵 하고 싶은데.
열받지 마. 공수 교대.
지금 푸시해야 돼 이거. 작은 방 푸시해야 돼, 작은 방. 이거 오른 여기 푸시.
오케이.
여기 푸시하자.
칼로 간다.
내려올 거 같거든. 내 생각에.
총 버렸다. 뭐야, 안 버렸네.
죽음 내 죽음 내 거 먹어.
주어지네. 어, 됐다.
죽음 내 거 먹어 나.
어?
죽음 내 거 먹어.
아, 그냥 칼로. 아, 나 숨어 있을까? 나 미드에 숨어 있을까 그냥.
어, 숨어 있어.
이 모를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미드 이거 오른쪽. 아, 칼 자동으로 총 나와지네. 와라 빨리.
여기 세 명이 있어. 잠깐만. 잠깐만. 여기 세 명이 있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, 한 명 남았네.
뭔 게임이냐 이게.
<laughs> 아씨. 아.
수비팀 승리.
<laughs>
처음 본다 나 이거 게임하고.
아, 겐지야 겐지 할 수 있었는데.
진짜 처음 본다 난 이거. 하면서 지금까지.
아, 나 진짜 개웃김.
개 못한대. 우리 팀 꼴찌가 개 못한다는데.